Always be classy. 크로버 여러분들은 시계 브랜드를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키워드 몇 개만 가지고 어떤 시계 브랜드인지 맞춰보는 컨텐츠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게요. 저렴함, 전투용, 빌 게이츠. 카시오. 누구나 첫 시계로 살 수 있을 정도로 저렴하고 전투용으로 차기 쉬우며 빌 게이츠가 흑새치를 착용했던 걸로 유명했죠. 두꺼움, 내구성, 군대 시계. G샥, 정말 망가뜨리기 힘든 시계. 저도 군대에서 찼었습니다. 티타늄, 반영구 배터리, 라디오 컨트롤. 시티즌, 모든 빛에 반응해서 작동을 하고 라디오 또는 위성을 통해서 원격으로 시간을 쏴주는 브랜드입니다. 패션 시계, 입문템, 수리 이슈. 스와치, 정말 예쁜 패션 아이템이자 스와치 그룹의 입문템이죠. 하지만 수리 이슈가 조금 있는 브랜드입니다. 기본기, 단종템, 쿼츠 파동. 세이코, 기본기가 정말 탄탄한 브랜드인데 인기 있는 모델들은 빨리 단종이 됩니다. 시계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쿼츠 파동의 주역이죠. 마감 퀄리티, 장인정신, 아쉬운 로고. 그랜드 세이코, 아무도 비난할 수 없는 마감 퀄리티와 장인정신. 하지만 로고 디자인이 좀 아쉽습니다. 오토매틱 가성비, 아메리칸 감성, 밀리터리. 해밀턴, 오토매틱 시계 가성비는 재즈마스터가 최고죠. 아메리칸 감성의 복각 모델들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대학생 입문, 국민시계. 티쏘, 많은 대학생분들 또는 사회초년생들에게 사랑을 받는 브랜드. 특히 PRC 200은 국민시계죠. 낮은 인지도, 세라믹, 색감. 라도, 해외에 비해서 국내 인지도는 낮지만 웰메이드 브랜드입니다. 세라믹 소재를 기가 막히게 써서 색감이 영롱하죠. 디자인, 드레스워치, 하트비트. 프레드릭 콘스탄트, 정말 디자인이 예쁜 드레스워치이죠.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에 하트비트나 문페이즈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베컴, 마케팅 이슈, 롤렉스 동생. 튜더, 베컴이 모델인 브랜드이죠. 웰메이드 브랜드이지만 롤렉스의 동생으로서 마케팅 방식에 대한 호불호가 있는 브랜드입니다. 저평가, 아인슈타인, 삼성시계. 론진, 과거의 명성과 헤리티지에 비해서 다소 저평가되고 있는 브랜드이죠. 아인슈타인이 착용했던 걸로 유명한 시계이고 삼성 론진 시절에는 삼성 임원분들께 주어지던 시계였습니다. 페이스 디자인, 레이싱, 크로노그래프. 태그 호이어, 페이스 디자인이 예쁘다는 평을 많이 듣는 브랜드이고 레이싱 DNA가 있어서 크로노그래프의 기술력이 좋죠. 짧은 역사, 소재 개발, 럭셔리 마케팅. 위블로, 역사는 짧지만 그 유명한 장클로드 비버의 럭셔리 마케팅을 통해서 명품 시계로 분류되는 브랜드입니다. 텅스텐, 지르코늄, 세라믹 같은 신소재를 적극 활용하는 브랜드입니다. 상남자 감성, 해군 시계, 이탈리안. 파네라이, 정말 볼드한 디자인으로 상남자 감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이탈리아 시계죠. 올림픽, 달, 제임스 본드. 오메가, 올림픽의 타임키퍼이며 문워치 스피드마스터와 제임스 본드의 시마스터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로고 변경, 벤틀리, 항공시계. 브라이틀링, 로고 변경을 통해서 항공시계라는 프레임을 벗어나고자 했던 브랜드입니다. 자동차 브랜드 벤틀리와 협업하고 있는 시계 브랜드입니다. P, 명품 시계의 상징, 인정? 롤렉스, 말이 필요 없죠. 시계 생활은 롤렉스를 부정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인정하는 것으로 끝난다. 요즘에는 P가 정말 많이 붙는 것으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파일럿 워치, 어린 왕자.
IWC, 파일럿워치의 대표 브랜드 중 하나이죠. 어린 왕자 에디션이 유명합니다. 유니섹스, 빈티지, 손목시계 발명. 까르띠에, 최초의 손목시계를 발명한 브랜드이죠. 남녀 모두에게 인기가 많고 롤렉스와 더불어서 빈티지 시장에서도 활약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실험정신, 팝아트, 나달. 리차드 밀, 굉장히 유명한 테니스 선수인 라파엘 나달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브랜드이죠. 굉장히 실험적인 시도를 많이 하는 브랜드여서 시계계의 팝아트라고 명명되고 있죠. 드레스워치의 중심, 두 개의 얼굴. 예거 르쿨트르, 하이엔드 드레스워치의 중심을 잡고 있는 브랜드이고 특히 두 개의 얼굴을 가진 리베르소와 예물시계로 많이 구입이 되는 마스터라인이 유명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너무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탑급 시계 브랜드들이기 때문에 제대로 다루자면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량 관계상 딱 한 개의 키워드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다이버 워치의 조상, 블랑팡, 최초의 다이버 워치였던 50 Fathoms로 유명한 브랜드이죠. 근본 드레스워치, 브레게, 뚜르비용 등 시계의 수많은 기술들을 개발을 했고 디자인도 너무 아름다워서 예술품에 비교되는 시계 브랜드입니다. 가장 오래된 역사, 바쉐론 콘스탄틴. 사실 블랑팡 창립이 20년 정도 앞서지만 블랑팡은 사실 쿼츠 파동 때 없어졌다가 다시 생긴 브랜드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존속되고 있는 브랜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독일 원탑, 랑에 운트 제네, 스위스 시계들로만 가득한 이 시계 시장을 뚫고 올라와서 세계 5대 시계 브랜드가 된 독일의 원탑 브랜드입니다. 젠타 디자인, 오데마 피게, 젠타 디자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이죠. 로얄 오크만으로도 브랜드 설명이 충분합니다. 파텍 필립, 파텍 필립, 모두가 인정하는 세계 최고의 시계 브랜드 파텍 필립입니다. 클로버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총 몇 개나 맞추셨는지 궁금하네요. 아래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혹시 시계를 좋아하시는 친구들이 계시다면 공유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Always be classy.